오늘은 이권재 오산시장이 민선 8기 시장으로 취임한 지 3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시장은 지난 3년간 시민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주요 현안 해결에 주력해왔는데요. 앞으로의 시정 방향과 과제들을 신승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함께하는 변화, 미래도시 오산이라는 시정구호를 외치며 시작한 이권재 오산시장. 이 시장은 지난 3년 동안 오산시의 제1호 세일즈맨이라는 마음으로 시정 운영에 임했다며 그동안 이룬 성과들과 앞으로의 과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왜 그렇게 쏜살같이 지나갔을까 반추해보니 시장 취임 직후부터 오산시 제1호 세일즈맨이란 마음으로 시정 운영에 임했기 때문이라 생각을 합니다.
오산시는 브랜드 가치 향상을 위해 가장 중요한 정책으로 추진 중인 인구 50만 자족형 커넥트시티 초석을 마련했습니다. 단지 인구를 늘리는 것이 아닌 교통과 산업, 복지, 문화가 순환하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또 지리적 이점을 살려 시는 LH의 세교 3지구가 조성되는 가장동 일원에 30만 평 규모의 반도체 테크노밸리 조성을 요청한 상태며 지속적인 협업을 한다면 현실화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SA 등급을 2년 연속 획득을 했습니다.
도시개발은 도로와 철도 등 교통인프라가 함께 일대 완성되는 만큼 도시골격을 만드는 교통정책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동부대로 지하차도가 개통했고 현재는 양산동 국도 1호선 도로와 지곶동 석산터널 연결 등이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행 광역버스를 개통하며 3년이 걸리는 정책을 이 시장은 1년 반 만에 성공시키며 오산 시민들의 교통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어 복지면에서도 소외되는 사람들이 없도록 예산을 확보해 균형 있는 정책을 실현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꾸준히 화제가 되고 있는 동탄 2 물류센터 전면 백지화 문제. 이 시장은 브리핑에서 단호하게 막을 것이며 화성시와 7월에 협상을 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산시는 화성시로부터 적은 하수 처리 비용을 받고 처리해왔지만 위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하수 처리를 앞으로 받지 않을 것이라며 강력 대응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 시장은 오산시가 더 발전하고 자족도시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인구 유입이 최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수도권의 중심에 있는 오산시, 교통과 일자리, 문화시설 확충 등 앞으로의 과제들을 어떻게 강화하느냐가 관건으로 남았습니다. 단순한 인구 유입을 넘어 머물고 싶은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고민이 절실해 보입니다. 서울경제TV 경기 신승원입니다.